오늘 같이 한번 이야기해 볼 거는 죽음에 대한 내용인데요. 특별히 이제 아직 예수님을 믿지 않는 분들을 위해서 우리가 왜 예수님을 믿는지, 그 예수님을 믿는 문제에서 죽음이라는 것을 왜 생각해 봐야 하는지 그런 얘기를 좀 정리를 해보려고 하고요. 아주 간단하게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사실 모든 사람이 죽음에 대한 두려움이 있을 거예요. 죽음에 대한 두려움이 없다는 것은 오히려 거짓말이겠죠. 그래서 우리는 죽음이 두렵기 때문에 여기 보시면 죽기를 무서워함으로 일생에 매여 종노릇한다라고 말을 해요. 우리는 죽음에 대한 두려움으로 이 세상에서 그렇게 무언가를 얻으려고, 무언가를 가지려고, 무언가를 소유하려고 노력을 한단 말이죠. 그러한 모든 문제로부터 놓아주게 하는 것이 바로 믿음이에요. 믿음을 가지면 죽기를 무서워함으로 일생에 매여 종노릇하는 모든 것들로부터 그러한 모든 사람들이 자유를 얻게 되는 거예요. 죽음을 우리가 모두가 두려워하니까. 그렇다면 죽음이란 게 과연 뭘까요? 그냥 그것이 그냥 생명이라는 것이 당연히 이 세상에 태어나서 살다가 그냥 가는 것일까? 죽으면 아무것도 없을 것일까? 우리가 그런 생각을 할 수가 있는데 우리가 오늘 보는 성경에서는 그렇지 않다라고 이야기를 할 거예요. 성경에 욥기라는 책이 있고 욥기 19장 26절에 보면은 이런 구절이 나와요. 나의 이 가죽, 이것이 썩은 후에 내가 육체 밖에서 하나님을 보리라 라고 말을 하죠. 육체 밖에서. 우리는 육체 밖에서 하나님을 만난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죽음이란 것은 그냥 죽으면 아무것도 없이 끝나는 것이 아니고 그냥 자연적인 현상이 아니라 죽은 후에 우리가 이 육체에서 영혼이 떠나서 하나님을 만나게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육체 밖에서 하나님을 만날 것이다. 이렇게 말을 하는 거예요. 죽음이란 것은 그러니까 결국 쉽게 말하면 영혼과 육체가 분리되는 거예요. 우리 사람 안에는 영혼이 있다라고 성경은 분명히 말을 하거든요. 이 영혼이 육체를 빠져나가는 거죠. 그래서 죽은 다음에 어떤 일이 일어나게 되냐면 인생의 혼은, 영혼이죠. 인생의 영혼은 위로 올라간다라고 말을 해요. 위로 올라가서 하나님을 만난다는 거죠. 그리고 짐승, 동물의 혼은 땅으로 내려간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동물은 하나님을 만나지 않는다는 뜻이에요. 그것이 사람과 동물의 가장 큰 차이점이죠. 사람은 특별한 목적을 가지고 하나님이 만드셨고 죽음 이후에 하나님을 다시 만나야 된다는 거예요. 이 위로 올라가서 하나님을 다시 만나야만 하는 거예요. 그게 바로 성경이 말하는 죽음이라는 거예요. 죽음이 그래서 보통 문제가 아니에요. 죽으면 끝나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래요. 죽은 다음에 하나님을 만나야 된다는 아주 중요한 문제가 우리 앞에 남아있기 때문인 거죠. 그러니까 이렇게 제가 죽음 뒤의 문제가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예요. 이 세상 사는 것도 중요할 수 있어요. 그렇지만 분명한 것은 죽음 뒤의 문제는 훨씬 더 중요하다는 거예요. 훨씬 더 중요해요. 왜냐하면 이거는 예수님이 직접 하신 말씀인데 몸은 죽여도 영혼은 능히 죽이지 못하는 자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사람을 죽일 수는 있어요, 우리가. 그러나 몸과 영혼을 능히 지옥에 멸하시는 자를 두려워하라 라고 말씀을 하고 있죠. 몸과 영혼을 능히 지옥에 멸하시는 자가 누굴까요? 하나님이신 거거든요. 우리가 세상에서 뭐 병으로 죽을 수도 있고, 뭐 평생을 다 살다가 죽을 수도 있고, 불행한 사고나 타인에 의해서 죽을 수도 있는데 어쨌든지 간에 몸만 죽는다는 거예요. 영혼까지 멸망하진 않는데 몸과 영혼을 능히 지옥에 멸하시는 자, 하나님을 두려워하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사람을 심판하시고 사람에게 죄가 있으면 지옥에 멸하실 수 있는 분이기 때문에, 지옥에서 영원히 심판을 받게 될 수 있기 때문에 그분을 더 두려워하라고 말씀을 하는 거죠. 또 다른 성경 한번 볼게요. 죽음 뒤에는 심판이 있다라고 성경은 분명히 우리한테 말을 해줘요. 히브리서 9장 27절이라는 성경에 보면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하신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니, 이렇게 분명히 말을 해요. 사람은 한 번 죽어요. 그렇지만 분명한 것은 그 후에는 반드시 심판이 있다 이거예요. 사람이 죽은 뒤에는 반드시 하나님의 심판이 있습니다. 분명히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성경을 배우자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이 말씀을 한번 들어보시는 분들이 죽어서 심판받지 않기를 우리가 정말로 진심으로 바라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하신 것이고 그 후에는 반드시 심판이 있어요. 이 심판에 대한 또 다른 말씀에 요한계시록에 보면은요. 여기 보면 요한계시록 20장 13에서 14절이라고 나오죠. 한번 읽어볼게요. 또 내가 보니 죽은 자들이 무론대소하고 그 보좌 앞에 섰는데, 보좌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이 계신 그 왕좌를 말하는 거예요. 그 하나님이 계신 곳 앞에 모든 죽은 자들이 섰는데 거기에 책들과 또 다른 책이 펴져 있대요. 그래서 죽은 자들이 여기 보시면 모든 죽은 자들이 자기 행위를 따라서 자기가 행한 대로 책들에 기록된 대로 심판을 받는다 라고 분명히 기록이 돼 있어요. 바다가 그 가운데서 죽은 자들을 내어주고 또 사망과 음부도 그 가운데서 죽은 자들을 내어주매 각 사람이 자기의 행위대로 심판을 받고, 이렇게 나오죠. 모든 사람이, 각 사람이 자신이 살아온 대로 하나님께 심판을 받는다는 거예요. 누구도 이 심판을 피할 수가 없고, 어쩌면 우리가 죽음이 두려운 이유는 이 심판이 두렵기 때문일 수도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이 하나님 만날 준비를 해야 되는 거예요. 이 심판 뒤에 영원한 세계가 있는데 특히 믿지 않는 사람에게 찾아올 영원한 세계에 대해서 먼저 이야기를 해볼게요. 그러나 두려워하는 자들과 믿지 않는 자들과 그 밖에 여러 가지 악한 행동을 했던 이런 모든 사람들은 불과 유황으로 타는 못, 그 못이라는 게 연못이죠. 그러니까 불타는 못에, 불타는 연못에 들어가게 될 것이다. 이것이 둘째 사망이다. 우리가 첫 번째 죽는 건 우리의 몸이 죽는 거잖아요. 근데 우리의 몸만 죽고 끝나는 게 아니라 우리가 언젠가 하나님을 만나게 되고 불과 유황으로 타는 불못, 그걸 우리가 지옥이라고 부르는 거예요. 지옥에 들어가게 돼서 영원히 하나님께 벌을 받는다는 거예요. 이 영원한 벌을 받는다는 것은 얼마나 두려운 일인가요? 그래서 하나님을 믿고 이 지옥에 들어가지 않을 수 있도록, 하나님께 용서받을 수 있도록 우리가 하나님께 구해야만 하는 거죠.
죽음이란 것은 성경에서 어떻게도 말을 하냐면 죄의 결과라고 말을 해요. 우리 모두가 죽어요. 왜냐하면 우리 중에 죄 안 지은 사람이 하나도 없기 때문이에요. 죄의 삯, 대가잖아요. 한국어로 말하면 죄의 대가는 죽음이다 라고 성경에서는 분명히 말을 하는 거예요. 죄의 대가는 죽음이에요. 그렇지만 이 은사, 하나님의 은사는, 요 말은 쉽게 말하면 선물이란 뜻인데요. 하나님께서 사람에게 선물을 주시고 싶어 하세요. 그게 뭐냐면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 있는 영생이니라 라고 말을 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에게 영생, 죽어서 심판을 받지 않고 영원히 사는 것, 영원히 하나님과 함께 행복한 세계에서 영원히 사는 것, 그것을 하나님께서 선물로 주시길 바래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을 믿어야 되고 하나님께 돌아와야 하는 거예요. 죄의 삯은 죽음이니까. 그리고 이 죽음은 단지 몸이 죽는 게 아니라 몸과 영혼이 지옥에 들어가야 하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지옥에 가지 않으시기를 정말로 바랍니다. 또 어떤 분들은 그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죄의 삯은 죽음이라는데 나는 죄가 없는 것 같은데, 아니에요. 죄 없는 사람은 없어요. 하나님은 우리 인간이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엄격하게 법을 가지고 계시고 하나님 보시기에는 범죄하지 않은 사람이 없어요. 범죄치 않은 사람이 없사오니 저희가 주께 범죄함으로 주께서 저희에게 진노하사, 이렇게 써있죠. 사람이 하나님께 범죄했기 때문에, 사람이 죄를 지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사람에게 진노하신다. 이렇게 성경은 써있죠. 그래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무엇이냐? 하나님이 주시는 구원이 필요한 거예요. 이 구원은 로마서 5장 9절에 나오는데 진노하심에서 구원을 얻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죠. 진노하심이라는 거는 하나님이 죄를 미워하시고 죄를 심판하세요. 죄에 대해서 진노하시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세상을 심판하시고 사람을 심판하시는데 이 진노하심에서 얻는 구원이 있어요. 이것이 성경에서 우리한테 말하는 구원이에요. 구원은 많은 사람들이 오해하는 것처럼 뭐 내 마음의 평화다 그런 게 아니에요. 내가 진짜로 받아야 되는 구원은 하나님의 진노로부터 내가 빠져나와야 되는 거예요. 내가 아무런 준비를 하지 않고 죽게 되면 하나님의 진노하심을 따라서 내가 지옥에 가야 되는데 그러면 안 되는 거잖아요. 그러지 말아야 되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믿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심판받고 지옥에 가기를 원하지 않으세요. 사실은. 그렇지만 사람이 하나님을 안 믿기 때문에 지옥에 보내시는 거거든요. 우리가 가장 먼저 얻어야 되는 구원은 하나님의 진노로부터 구원을 받는 거예요. 우리 죄에 대한 하나님의 해결책을 받아들이는 거예요. 우리를 지옥에 보내시지 않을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랑을 받아들이라는 거예요. 이게 제가 이 죽음에 대한 이야기를 통해서 드리고 싶은 말씀이에요. 마지막으로 어쩌면 이런 질문을 하실 수도 있어요. 성경책이라는 게 엄청나게 양이 많은데 겨우 이렇게 몇 구절 가지고 죽음이 정말 있다라고 말할 수 있느냐, 죽음 뒤에 심판이 정말 있는 게 맞느냐, 뭐 그렇게 질문하실 수도 있어요. 그런데 우리가 어떤 책을 한 권을 다 읽거나 뭐 영화 같은 걸 보면 모든 대사를 다 기억하는 게 아니잖아요. 내 마음에 와닿는 대사가 있고 그 모든 이야기의 핵심이 있는 거예요. 성경에는 뭐 비록 엄청나게 많은 양이 있지만 분명히 사람이 죽은 뒤에 심판이 있고 그것은 분명히 찾아오는, 우리 모두에게 찾아오는 분명한 운명이다라고 말을 해요. 그러니까 죽음을 준비하셔야 돼요. 죽음을 준비하지 않으면 우리는 하나님의 진노하심에 들어가게 되고 심판을 피할 수가 없게 돼요. 이 말씀을 배우시는 분들이 하나님을 찾으시기를 정말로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고 마치겠습니다. 꼭 하나님 찾으시기를 간절히 부탁을 드립니다. 여러분들의 인생보다 여러분들의 죽음은 훨씬 더 중요해요. 왜냐하면 그 뒤에 하나님을 만나기 때문에. 죽음이 전부가 아니라는 거예요. 죽음이 전부가 아니라는 것을 꼭 기억하시고 죽음 뒤에는 반드시 하나님을 만나야 되고 하나님께 용서받지 못한다면 우리에게는 지옥이 찾아오게 되는 거예요. 꼭 하나님 믿으셔서 지옥 가지 마시고 아까 우리가 본 것처럼 영생을 얻으시기를 정말로 바라겠습니다. 여기서 마치겠습니다.